이번 평화문화진지에서 선보이는 작품은 밤물결 드로잉입니다. 어둠 속에 핀 꽃들로 평화문화진지에서 발생한 피고진 역사를 다시 되새겨 보려고 합니다. 평화문화진지의 변화되는 모습을 주변의 중랑천과 서울 창포원에서 살핀 꽃과 현재까지 수집해온 들꽃 이미지 52장을 참고해서 그림으로 선보입니다. 평화문화진지가 대전차 방호시설에서 시민아파트로 변화되고 시민들의 열린 공원으로 변화되는 모습처럼 각기 다른 꽃 그림을 모아 어둠 속에서 흐르는 윤슬의 빛을 표현하려고 합니다.